안녕하세요. 리포터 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자유를 누리면서 민주주의 체제 속에서 살 수 있게 된 것은 아마도 우리의 옛 선조들이 희생을 통해 얻어낸 독립 때문이 아닌가 싶은데요. 맞습니다. 올해가 바로 삼일운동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자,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이 어디냐? 바로 서구도서관입니다. 이 서구도서관에서 삼월 한 달 동안 삼일운동 관련된 여러 특별한 전시와 특별한 강연이 이루어진다고 하는데요. 하, 너무 기대가 되고 너무 빨리 배워보고 싶습니다. 자, 한번 가보실까요? 자, 구석구석 따라오시죠. 올해는 바로 삼일운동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곳곳에서 백 주년을 기념하고 있는 가운데 인천 서구도서관에서도 백 주년을 기념해서 삼월 한 달 동안 삼일운동과 독립운동을 기억하고 알리는 다양한 행사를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아니, 서구도서관에서 삼월 한 달 동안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해서 다양한 행사를 한다고 해서 이렇게 찾아왔는데요.
예. 네.
어떤 취지에서 하시고 또 어떤 행사들을 하시는지 좀 간략하게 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서구도서관에서는 삼일절 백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숭고한 선열들의 나라사랑 정신을 되새기고 지난 백 년을 기억하기 위해서 책과 관련된 다양한 행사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특히 독립운동가 등 애국 열사들에 대한 그 인문학 강의, 내 안의 영웅들, 그 다음에 사라진 독립운동가들에 대해 기억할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될 것 같고요. 태극기 바로 알기 스티커 배부는 지금 현재 어린이 자료실에서 진행되고 있는데 이용자분들의 어, 많은 호응을 얻고 있고, 이외에도 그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 관련하여 도서 전시, 그리고 영화 상영 등이 있습니다.
우선 도서관인 만큼 책이 빠질 수 없겠죠? 종합자료실과 어린이 자료실 전시 코너에는 삼일운동과 임시정부 수립에 관한 도서들이 전시되어 있었는데 특히 역사에 관심이 많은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오늘 그 삼일운동을 맞이해서 이 서구 도서관에서 다양한 책 전시하잖아요.
네. 네.
이런 책들 이렇게 와서 읽어보니까 기분이 어때요?
독일 운동가 분들이 열심히 독립을 위해 뛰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다음에 또 이런 일이 생긴다면 저도 똑같이 하고 싶어요.
음, 음. 어, 너무 훌륭하네요. 또한 어린이 자료실에는 태극기 바로 알기 스티커 배부를 진행하고 있고 지난 삼월 이일에는 아름다운 우리나라 샌드아트 공연과 태극기 샌드위치 만들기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그리고 총 사 회에 걸쳐 독립운동가 앱 개발자인 정상규 작가를 모시고 내 안의 영웅들이라는 제목으로 잊혀진 독립운동가에 관한 인문학 강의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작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작가님, 제가 듣기로는 독립운동가 앱을 최초로 만드셨다고 들었는데, 야, 이 앱이 어떤 앱인가요?
어, 독립운동가 앱은 이천십사 년도에 개발된 어, 비영리 역사 앱입니다. 어, 당시에 우리나라에는 이 보훈과 역사와 관련된 앱이 단 한 개도 없었는데요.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어떤 독립운동가 분들, 그런 분들을 위주로 해서 총 사백오십여 명 정도를 지금 다루고 있고, 현재 삼십이만 명의 회원을 가지고 있는, 어, 국내에서 가장 큰 역사 커뮤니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작가님이 또 멋지게 강의를 해주실 건데 어, 어떤 내용으로 해주실 건가요?
오늘의 주제는 잊혀진 영웅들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잘 알 수 없는, 어, 역사에서 좀 가려진 혹은 독립운동가로 아직 지정이 되지 않은 그런 분들 위주로 한 다섯 분 정도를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굉장히, 어, 좀 설레이고, 어, 좀, 어, 기쁜 마음으로 지금 왔습니다.
이번 강의는 총 사 회에 걸쳐 진행되는데요. 그 밖에 매주 목요일 저녁에는 관련 영화 상영도 있다고 합니다. 삼일 운동에 대해서 평소에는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음, 뭐 삼일 운동이라 그러면 뭐 그냥 유관순 열사 뭐 그냥 기본적으로 뭐, 뭐 전 국민이 일어나서 같은 시기에 그 교통이나 통신도 없던 시기에 이런 일으킨 엄청난 사건이라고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뭐 그 전에 있었던 뭐 비하인드 스토리라든가 이런 걸 알게 되니까 아, 정말 너무 참 대단한 사건이었다.
재미있고 몰랐던 용 특사들 알게 돼서 재밌었어요.
몰랐던 역사도 많이 알고 역사에 대해서 더 알고 싶고 그랬는데 알게 돼서 좋았어.
오늘 이렇게 아이들하고 같이 강의 들으러 오셨는데 강의 듣고 지금 소감이 어떠신지.
아, 아이들하고 신랑하고 아이들하고 저희 휴가나 아니면 아이들 학기 중에도 체험학습으로 많이 삼일운동 이루어졌던 아우라지 장터라든가 서대문 형무소 이렇게 해서 아이들 어렸을 때부터 많이 같이 다녔었는데요. 어, 뭐 교과서나 이런 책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 외에 오늘 강사님이 다른 정보도 많이 주셔서 아이들이 대한민국 한국인으로서 자긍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백 주년의 의미가 남다른 올해 가까운 서구 도서관에서 다양한 행사를 가족들, 자녀들과 함께 참여해 보시면서 그 뜻을 되새겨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서구 우리 동네 구석구석, 다음 이 시간에도 다양하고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